오빠!
현주.
안녕!
아, 진짜 진짜 안 돼, 아프면 안 돼요.
머리도 예쁘죠?
주리가 오늘 그 연주의 이야기
오늘 사진 완전 많이 찍었어.
재면 좋겠어. 에너지 세면 좋겠어.
이거 근데 머리가 귀여워서 내가 머리 진짜 귀여운 머리로 멋있게 무대하면 진짜 멋있을 테니까 진짜 열심히 해야지. 진짜 열심히 했어.
연주 더 만나요.
<laughs>
알겠어요. 연주 사랑해.
맞아, 대면해요. 네, 대면하지요. 갈 수 있을까? 아직 발표가 안 나왔나? 헉! 가자, 가자! 오빠 완전 상징이야, 펀치. 아, 좋아! 우리 어피치.
계단을 잘못했어.
아, 진짜로? 헉, 만났으면 좋겠다.
판대.
되면은 무조건 만나야지.
우리 그쪽으로 다니지 말자. 친한, 친한 연주예요.
뭐야, 뭐야, 뭐야?
아, 대박.
아, 대박! 벌써 왔구나! 진짜 기대하고 있어요, 오빠. 진짜로. 기대해도 좋아.
미안해요.
응.
내가 미안해.
진짜, 진짜.
뭐야, 뭐야.
팬미팅 진짜 재밌을 거야. 내가 진짜 장담해요. <laughs> 아니, 오빠 머리 색 정했어요?
어, 우리 파티.
뭐로 바꿀지? 그래서?
내 가정이 되주라.
진짜로?
내 되주라.
레드 브라운?
나 가정을
궁금해. <laughs> 염색 날짜, 아, 이런 거 아직 안 잡은 거야?
내가 뭔가 느낌이
응.
나 지금 가는
아, 궁금해! 어떡해! 염색하고 막, 나 막 못 찾는 거 아니야? 한 번에 이렇게? <laughs> 안 돼!
어, 진짜 그죠.
숨어있지 마. 시간 벌써 다 됐대. 고마워요. 오늘도. 안녕!
고마워요. 카페 너무 예쁘다.